SK그룹 회장 최태원, 그는 누구이며 경영철학은? 최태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업인 중 한 명이자 SK그룹의 회장으로서 그는 단순한 재벌 총수를 넘어 새로운 시대의 경영 리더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1958년 서울에서 태어난 최태원 회장은 서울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한 후 1998년 부친 최종현 회장의 뒤를 이어 SK그룹을 이끌게 되었다. 당시 한국은 IMF 외환위기의 여파로 경제 전반이 위기에 처해 있었지만 그는 도전을 기회로 삼아 SK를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기업으로 성장시켰다. 최 회장의 경영 철학은 사회적 가치 창출에 근간을 둔다. 그는 기업의 존재 이유가 단순한 이윤 추구에만 있지 않고 사회와 함께 성장하며 공존하는 데 있다고 믿는다. 이 철학은 SK그룹 전반에 깊숙이 뿌리내려 ESG 환경사회 지배구조 경영과 지속가능한 성장을 추구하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그의 지휘 아래 SK는 반도체, 통신, 에너지, 바이오 등 첨단 산업에 과감한 투자로 미래 산업을 선도하며 동시에 환경 친화적 경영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으로 거듭났다. 특히 SK하이닉스는 최태원 회장의 전략적 투자와 경영혁신 아래 괄목할 만한 성장을 이루었다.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한국을 대표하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한 SK하이닉스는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하며 한국의 기술 자립과 경제 성장의 핵심 축으로 부상했다. 이 같은 성과는 SK그룹이 미래 첨단 산업을 선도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최 회장의 글로벌 비전과 혁신 경영이 만들어낸 결과다. 국제무대에서도 최태원 회장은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세계경제포럼 다보스 회의 등 글로벌 비즈니스 리더들과 교류하며 한국 경제의 위상을 높이고 세계 경제의 지속 가능성을 위한 담론에 기여한다. 그의 글로벌 네트워크와 비전은 SK를 단순한 국내 기업이 아닌 글로벌 혁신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게 하는 중요한 원동력이다. 또한 최태원 회장은 경제인으로서 사회적 책임을 적극 실천한다. 한반도 평화와 통일, 사회 통합을 위한 여러 노력에도 관심을 기울이며 기업과 사회가 함께 성장하는 길을 모색하고 있다. 결국 최태원 회장은 기업의 성공을 넘어 사회적 가치 실현을 핵심 과제로 삼으며 변화하는 시대에 맞는 혁신적이고 지속 가능한 경영 모델을 구현하는 대한민국 대표 경영인이다. 그가 이끄는 SK그룹의 미래는 단순한 경제적 성과를 넘어 우리 사회와 지구 전체에 긍정적 변화를 가져오는 길임이 분명하다.